지금 시장에 있는 포차를 찾아가고 있어, 네, 아, 있어. 저번 주에 꽃게 먹고 꽃개가또 보이네. 구석탱이 쪽으로 찾아가야 뒷골목으로 네 여기 오늘 명동포차에 갈거 여기가 명동포차예요? 네네 아그 자리 어디 안, 어디 어디 앉을 수 있어요? 비 오는 거 좋으면 열어드리고 아 네네 여기 앉으세요 여기 분위기 대박 네. 비 오는 날또 내가 좋아하는 갬성이또딱 술맛 나는 분위기야 원래 오늘 삼겹살이 땡겼는데 딱 이렇게 비 오니까 갑자기 김치찌개가 겁나 땡겨 김치전을 먹을까? 고민되네 아. 너무 고민돼 김치찌개냐 삼겹살이냐 너무 고민돼요 김치찌개로 간다 오케이, 쿨 cool. 그리고 술은 셀프니까 술 갖고 올게요 요렇게 안쪽에 테이블이 있어요 완전 실내 포차 분위기 <laughs> 한가득 갖고 왔는데 다른 건 아니고 우선은 이... 음, 이까시말 맥주 그리고 빨뚜가 있어서 오늘 분위기에는 김치찌개 빨뚜 먹으려고 빨뚜 가져왔어요 빨뚜 그리고 물이랑 맥주컵. 어, 계란후라이 기본으로 주신 거 너무 좋아요. <laughs> 이렇게 가지런히 정갈한데 무슨 누가 보면 집밥 먹는 줄 실반한 <laughs> 분위기에서. 가봅시다. 너무 신나, 신나, 신나. 아야. 오늘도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좀 따라보자, 따라보자. 버드와이저 되게 오랜만이네. 이렇게. 어휴 차을저큰 걸로 갖고 온나? 좀 남았어 붕붕 맥주 짠아 아, 시원해 아우 탄산 아. 탄산때문에 눈물이 핑돌 정도로 이렇게 근데 오랜만에 먹는 그 병, 병맥은 맛있긴하다. 우선은 안주로 계란후라이 하나 먹자. 계란후라이 하나 부릅 단백질 섭취 하나. 어? 아직 노른자가 훅 터졌네. 는 부럽부럽, 부럽부럽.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사 익은 옛날 열무 옛날 총각김치? 응 그런 맛이에요 이 맞은편에 횟집이 있네 여기 와서 매운탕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응. 이거 카메라가 자꾸 화면이 꺼지는 게 적응이 안 되네? <laughs> 지금 사실 지금 약간 지금 쾌해 보일 수가 있는 게 지금 거의 밤을 새다시피 하고 나왔거든요 아니 저번 주 저저번 주다 저저번 주에 교보문고 갈 일이 있어가지고 갔다가 하트레스 눌러서 이거 저거 사고 막 이렇게 구경하다 퍼즐 퍼즐에 꽂혀서 퍼즐을 샀어요 0피스짜리 겁도 없이 1,000피스짜리를 샀어. 와 이거 완성해갖고 집에다가 이렇게 걸어 피아노에다가 이렇게 세워두면은 예쁘겠다. 아무 생각 없이 샀는데 아니 이게 하다 보니까 은근 적성에 너무 맞는 거예요. 힐링되는 느낌? 그 퍼즐 찾고 조각을 끼워 맞추면서 그래서 주말에 한 두세 시간 하고 이제 어제 딱 편집이 다 끝나고 나서 계속 손 대고 싶었던 걸 못하니까 이제 손에 쥐니까 계속하게 된 거야. 근데 이거 하다 하다 보니까 이게 필 받아가지고 어제 밤새 다 맞춘 거예요, 천피스를. 못 잤어요. 아, 그래가지고 아, 이게 맞나. 아, 되게 허질이 위험한 거구나. 그래서 아, 몇 시간이라도 자고 나와가지고 이거 촬영을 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 몇 시간이라도 자고 일어나야지 했는데 또 아침이 돼서 깨니까 잠이 안 와. 모르겠다. 그냥 나와서 촬영하고 술 거하게 먹고, 응, 음, 들어와서 푹 자자. 그냥 이런 마음으로 나왔네? 마침 비도 오고. 술 먹기 딱 좋네. 밤새고 지금, 공복에, 짠! 두 모금의 맥주 한 병은 끝났고, 버드는 이쪽에다 밀어둡시다. 우리 버드 친구는 끝이다 버렸어. 이제 생고기 김치찌개 김치전을 딱 시켰어요. 오늘 김치 퍼레이드야? 기대가 됩니다. 바로 나왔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여기 여기 알레르기가 올라와서 여기가 빨갛다. 아니 모기를 물렸나? 아, 니왜 아니, 근데... 아니 게기 모기를 잘 물려. 모기를. 먹 모기약 발랐으니까 김치찌개가 나왔어. 바글바글 비오는 날 김치찌개. 생고기 김치찌개랑 밑에 고기가 막 이렇게 깔려있어요 김치찌개는 돼지고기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어 돼지고기 김치찌개랑 소주 무한 흡입각 <laughs> 허세 장난 아니네 살짝 더 끓여서 먹읍시다 자, 소주 한잔 따라 보자꾸나 오리곰탕 이후로 음, 처음 빨도네. 이제 요새는 이렇게 처음부터 수지로 잡고까지 음. 미끌미끌하면 한 번에 안 까진다. 구 내리는 비에도, 어, 비가 좀더 많이 오네요. 음. 짠. 아우, 아, 소주 달큰하게 들어가네요. 두부를 먼저 먹어보자. 아직 두부에까지 국물이 약간 자작하게 배어들진 않았어요 음. 하, 어우, 김치를 신김치로 끓이셔가지고 국물이 아주 시원 얼큰합니다 어, 눈이 번쩍 뜨이네. 김치국물 들어가니까, 어우 역시. 와, 고기가 엄청 많은데요? 여기 좀, 조금 줄여야겠다. 또다 졸일라. 김치찌개 보니까 밥 생각나네. 혹시 여기 공깃밥이나 라면 사리도 있어요? 라면 사리 있어요. 라면 사리 어, 있어요? 라면 사리는 국물이 조금 더 있어야 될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혹시, 이, 그냥, 아, 참, 저 김치전도 제가 시켜. 네, 지금 하고 있어요. 어, 나온 거고요. 아, 아, 어떡하지? 아, 제가 김치전도 있어도 많을 아, 것 같아가지고, 네, 네, 네. 아, 생각해보니까 김치전까지 있어가지고, 아 이런 게참 아쉬워요. 아, 고기 먼저 먹어보자. 음. 그게 어떻게 하나 모기는 물려가면서 씨. 근데 이렇게 김치찌개에다가 먹으니까 나 슬픈 레벨업 중인 것 같아 요짠 이마에 모기 물리니까 왜 오, 여기저기 다 근질근질한 것 같냐 이거 <laughs> 아 주셨어요 예, 예 주셨어요 예 생각해보면 안주로 김치찌개 먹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 거의. 김치찌개라는 건 나한테는 되게 밥 반찬이라는 그 인식이 되게 강해서. 왠지 밖에 나가서 이제 술을 먹으면은 김치찌개, 된장찌개 말고 조금 더 특별하고 더 맛있는 걸 먹고 싶으니까. 뭔가 가끔 이런 진짜 기본템에, 이런 기본템에 먹는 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배가고 파서 막 먹었는데 원래 방식대로 술을 먹고 안주를 먹는 게 훨씬 편해 안주를 안주를 먹고 술을 먹으면 안주를 다 씹고 넘길 때까지 저는 기다려야 되는 스타일이라가지고 약간 감질맛 나거든요 약간 저는 이렇게 술을 먼저 짠하고 이렇게 술을 딱 먹고 나서 이렇게 안주를 먹어주는 게 좋아요, 저는. 혼자서 이때는 냄비채 김치찌개를 먹기. 또 처음이네. 아, 나 국, 그럼 국대채 먹으면 되지, 참아. 또 혼자 나와서 주파리 찍으니까 이런 호사를 다 누려 봅니다. 맞아. 너 먹느라 집중해서 비오는 것도 즐기지도 못했어. 아왜 이렇게 먹는 것만 보면 눈이 돌까요? 다시 이제 조금 릴렉스하고 음, 주태백처럼 이렇게 즐기면서 가는 컨셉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아 방금 너무 굶주렸지. 아 미안, 미안합니다. 음. 아, 뭘... 아, 아 네, 어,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먹는 거를 내가 여유롭게 먹겠다고 결심을 하자마자 김치전이 나오는 타이밍... 이거는 이렇게 좀 밀어야겠다. 어. 이 정도면 이제 내 마음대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지. 김치전이 이게 만 원짜리인데도 엄청 크게... <laughs> 야무지게 나왔어요. 먹으려고 준비했던 거 먹고 다시 컨셉 유지해서 갈게요. 이 비에 한 잔, <laughs> 여러분과도 한잔정신체리어 어. 아. 김치전이 제 혼을 쏙 빼놓네요. 어. 음. 일부라 니, 니, 먹어 니, 되 니, 니, 식 니, 으 니, 니, 김치 안에 넣겠어. 후아 좋은 생각. 음, 대망의 김치전, 첫입을 먹어야지. 아, 원래 솔직히 전에는 또 막걸리고 비하면 막걸리인데, 밤도 약간 샜고, 지금 맥주에다가 막걸리를 섞는다. 그건 사고가 될 수가 있어가지고, 짠. 헐, 릴리, 릴리, 오, 전에 청양고추랑. 야무지게, 좋아요. 나국 자체 먹는 거는 조금 너무 고상하지 못한가? <laughs> 이제 와서? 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음! 오! 그중좀 매워요. 짠. 어, 전에 고기를 얹어서, 이것은 콜라보레이션? 응? 그럼 이 김치전에 내가 고기를 넣어먹는 거다. 그럼 이것은 돼지고기 육전? 맛있어. 여기 김치는 아삭거리고, 여기 고기는, 여기 고기는 씹히고. 역시 여러분. 전에는 전기, 여기는 라면 사리를 먹어야 되는 그 이유가 있나 봐. 짠. 근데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올라나 봐요. 빈속에 술을 먹어서 그런지 술이 확 올라오는 기분이 들긴 해요. 네, 사장님, 혹시 여기 육수 조금만 더 주실 수 있나요? 산 이거는 포장을 하고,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음, 바로 집에 가서 자빠져 자야 될것 같아요. 컨디션이, 그럴 컨디션이 아니에요. 퍼즐이 이렇게 위험한, <laughs> 위험한 겁니다. 호달달, <laughs> 홀릴리. 맛 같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먹고 얼른 짜져볼게요. 근데 제가 밤을 샜기 때문에 꼭 베이비 빠이빠이빠이 빠이빠이 어디 어디 간장 장 계란 계란에 고기 그리고 신김치 한번. 뭐지? <laughs> 우선은 한 병은 더 시킬게요. 안주가 많이 남았습니다그 이유는 편집하는 제 자신에게 맡기겠습니다. 안녕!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우이 셀프였어. 이번은 프레쉬로 바꿨어. 와, 한병더 빨간 거 먹으면 진짜 뒤질 수도 있겠다. 한 요게, 여기는 고기만 다 먹, 건져 먹고 가자. 약간 빈사 상태 비슷한 것 같아요. 하지만 고기는 먹고 갈 거다. <laughs> 음. 이거 도수 차이가 꽤 많이 나네요. 16도, 20도. 모요모요모요 아, 맛있더니. 맛있더니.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김치찌개, 김치전을 소주로 우선은 퇴각합니다. 퇴각하라! 퇴각하라! 여러분, 푹푹 주무세요. 이렇게 잠이 중요합니다. <웃음> <웃음> 안녕 이거 어떻게 나오는 거지? 보이나?